2021 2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미술 음악계열 17번 문제입니다. 그림은 태양전지의 구조를 나타낸 것이다. 자, 태양전지. 바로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빛을 받으면요, 그죠? 바로 전기를 만들죠. 빛을 받으면 바로 전기를 만듭니다. 그죠? 그래서 빛 광자, 전기할 때 전자에서 광전 효과 또는 광기전력 효과라 그래. 됐죠? 태양 광발전에 활용하는 거죠. 태양 광발전, 그죠? 빛을 이용한 태양 광발전. 됐죠? 그다음에 특징이 태양 열발전과 다르게 발전기 없죠. 발전기. 발전기 없습니다. 발전기 된 터빈이 없는 거야. 발전기 없기 때문에 에너지를요, 그죠? 바로 만드는 거야. 바로 바로 만듭니다. 대표가 이제 태양전지가 있고, 하나 더 플러스하면요, 수소 연료전지. 요것들이 대표적으로 발전기 없이 바로 에너지 만드는 겁니다. 됐죠? 한 번 더 추가. 자, 이제 빛 받는 쪽이 N형 반도체고요. N형. 됐죠? 반대쪽이 P형 반도체입니다. 됐죠? 여기 써있긴 써있다. 그죠? 위쪽이 N형, 아래쪽이 P형. 그죠? 위아래. 그죠? 이렇게. 그 다음에 N형 반도체 쪽에 전극이 마이너스 극이야. 마이너스 극. 됐죠? 반대 P형 반도체 쪽이 플러스 극입니다. 됐죠? 빛 받으면요, 전자가 들뜹니다. 들떠서 그걸 통해서 이렇게 전자가 이동해. 마이너스 플러스. 전류는 반대겠죠. 요거 지금 전자 방향. 됐죠? 전류는 거꾸로. 그죠? 전자가 이렇게 흐르니까, 그죠? 전자가 움직이니까 전기 통하는 거죠. 불 들어오겠죠. 이렇게. 됐죠? 괜찮죠? 바로 갑니다. 전면 전극 위쪽, 그죠? 마이너스 극이고요. 후면 전극 아래쪽 플러스 극입니다. 맞고요. 이번에 수소 연료전지의 방식과 다르게 에너지가 직접 전환. 자, 직접이라는 표현 맞는 말이고요. 됐죠? 근데 다르게가 아닌 거죠. 얘랑, 그죠? 지금 나온 누구? 태양전지랑 플러스. 둘 다, 그죠? 바로 직접, 그죠? 에너지가 전환됩니다. 됐죠? 바로 에너지를 만든다는 얘기야. 발전 방식입니다. 그죠? 바로 발전기 없고요. 그죠? 됐죠? 그래서 이 말은 틀린 말이 되겠죠? 다르게가 아니라 둘 다, 둘 다, 둘 다 에너지가 직접 전환인 거야. 됐지? 디귿번 조심. 태양 열 발전이 아닙니다. 태양 광 발전이에요. 그죠? 태양전지 이렇게 모아서 모듈. 이거를 또 이렇게 모아서 array 형태. 뒷말은 좋은데, 그죠? 정확한데 앞말이 태양 광발전입니다. 태양 열발전이 아니라, 틀렸죠. 정답은 뭐만? 기역만. 될까요? 쉬운 듯 하지만 실수할 수 있어요. 잘 보셔야 돼요. 2021 2학기 기말고사 선화예고 미술음악계열 17번 문제의 정답은 기역만 맞습니다.